이 세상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상은 다를지 모르지만 저마다 자기가 이해하고 있는 전능자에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전능자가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하는 것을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정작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인지 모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연으로 보거나 다른 이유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소년이 경사진 지붕 위에서 놀다가 아래로 미끄러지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지붕에서 떨어지면 크게 다칠 것입니다. 그 순간에 이 소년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쳤는데 그 순간에 지붕에 튀어나와 있던 못에 그 바지가 걸렸습니다. 이제 이 소년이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 소년이 하나님 괜찮아요 그러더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왜 괜찮아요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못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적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스피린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드러내놓고 역사하실 때가 있고 숨어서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인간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개입은 하시지만 하나님의 흔적은 숨겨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경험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하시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가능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됐을 때 그때 비로소 알게 될 그런 것입니다. 병든 사람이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를 하고 정말로 병이 나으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아, 의사가 좋아서 병이 나았을 것이다. 아니면 내 병이 나을 때가 됐기 때문에 나았을 것이다. 심지어는 이게 병이 아니었나 보다.
마치 10명의 문둥병자가 다 나음을 얻었는데 한 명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례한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신앙이 성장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이 변화하게 해주세요. 이 나라가 변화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하나님의 응답이 어떤 방법으로 임할지를 아느냐는 것입니다. 모릅니다. 우리는 내 신앙이 자라나기를 바라지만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방법으로 내 신앙을 자라나게 하시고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변화시키시고 이 땅에 당신의 뜻을 이루실지 우리는 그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염려하는 사람도 많고 걱정하는 사람도 많고 서로 다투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마는 만약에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이 땅을 기억하시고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복을 주실 것을 믿는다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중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는 과정에 불가피한 일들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라면 사람들이 불평하고 서로 싸울 때 무분별하게 거기에 동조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응답이 어떤 방법으로 임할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묵묵히 기다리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응답으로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창세기 24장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자기 종을 하란에 보내서 이삭의 배피를 골라오라 이렇게 명을 합니다. 이제 이 종이 하란 땅에 가서 우물가에서 저녁 시간에 기도를 합니다. 옛날에는 여자들을 만나려면 우물가를 찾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온 동네 여자들이 저녁에 물을 기르러 우물에 오기 때문에. 이제 이 종이 기도하기를, 주여, 내가 저녁 시간에 이 성들의 딸들이 물을 길어오는 시간에 여기 와 있습니다. 내가 만일 누구에게 나에게 물을 달라 했을 때 그 여성이 나에게 물을 주고 당신의 약대에게도 물을 길어드리리이다 하고 말하는 소녀가 있으면 그 소녀가 하나님이 이삭을 위하여 예비하신 배필인 줄 내가 알겠습니다. 말을 그치기도 전에 리브가라는 여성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리브가에게 물어봅니다. 나에게 물을 달라. 그랬더니 마시옵소서. 내가 당신의 약대들에게도 물을 주겠나이다 하고 물을 기르러 우물로 내려가는 것을 보고 성경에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묵묵히 주목하며. 예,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지를 묵묵히 지켜봐야 될 때가 있습니다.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응답이 없다고 염려하지 말고, 응답이 빨리 왔다고 좋아하지도 말고, 묵묵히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허락하신 것인가를 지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의 모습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자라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시련이 왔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몸의 근육을 키우려고 할 때, 저처럼 몸의 근육을 키우려고 할 때는 헬스에 가서 무거운 쇳덩어리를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육이 아플 때까지, 근육이 아파야 지방이 변해서 근육으로 바뀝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는 과정에 아픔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지만 믿음이 강건해지는 것은 아픔과 시련을 통과했을 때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예외 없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모세나 누구든지 하나님이 그들을 쓰실 만한 그릇으로 만드시는 과정에 그들에게 시련과 아픔과 실패와 고독과 궁핍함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없이는 다윗이 다윗이 될 수 없었고, 모세가 모세가 될 수 없었고, 다니엘이 다니엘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다고 해서 그들의 삶이 평탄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서 그들을 혹독한 훈련을 시키시더라는 거예요.